이곳은 교육관 옆에 있는 학교 옆에 있는 직업학교를 만들 부지입니다. 현재는 기초 작업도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벽만 둘러쳐져 있는데요. 벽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공구리 벽이기도 하지만 주로 옆에 있는 벽은 저렇게 쌓아 올려서 막은 다음에 시멘트 미장으로 마감을 한 겁니다. 굉장히 넓은 부지에 하나님께서 또 어떠한 역사를 일으켜 가실지는 그 아무도 모르지만 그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만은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입구, 밖에서 물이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위에 경사로를 만들고 있는 작업입니다. 저 멀리에 있는 흙을 이곳으로 퍼와서 경사로를 만들어 물이 진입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생활해 본 결과 화장실 물이 제대로 내려가지 않는 것을 봤는데 그것은 기술이 없기 때문에 물이 내려가는 경사로를 제대로 설치하지 않아서 그러한 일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필리핀 이곳은 빈민가 중에서도 제일 빈민가라고 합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귀한 축복과 영이 깃들어서 더욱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곳이 또한 발전을 해서 지금의 빈민의 굴레를 어서 빨리 벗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선교 첫째 날 선교사님의 도움의 요청에 부응하고자 우리가 잠시 막노동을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이건 날씨는 현재 32도, 식은땀이 등줄기를 흐르며 물 한 모금이 정말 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어린아이들을 누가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자, 이곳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일들, 몇 년 뒤 돌아왔을 때 이곳에 세워져 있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